감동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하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우리 성경은 누가복음 15장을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5장 1절로 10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5장 1절로 10절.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원망하여 가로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바리새인과 죄인
예수께서 저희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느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도록 찾아다니지 아니하느냐.
이 비유로
또 찾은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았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을 인하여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어느 여자가 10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도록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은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이런 드라크마를 찾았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참 목자이십니다. 자, 우리 하나님은 참 목자이시다 한번 합시다. 시작. 하나님은 참 목자이시다. 하나님을 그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참 목자이심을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양이 병들었다고서 버리지 않고 혹이 다리를 다쳤다고서 잡아먹지 않고 어떻게든지 병들었으면 고쳐서 또 다리가 부러졌으면 그것도 어쨌든 고쳐서 살리려고 이렇게 노력하지, 그냥 병들었으니까 버리고 아니면 다리가 부러졌으니까 잡아먹고 그렇지 않습니다. 양은 그 목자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병도 고침받을 수 있고 또 부러진 다리도 이렇게 고칠 수 있습니다.
또 그 양이 혹시 길을 잃었다 할지라도 목자는 어쨌든지 그 양을 찾아서 데리고 오려고 하는 것이 그가 목자의 주인이고 참 목자인 것입니다. 그러면 삯꾼은요? 삯꾼은 하루 그냥 상만 받고 그냥 양을 봐주면 되는 겁니다. 근데 혹이 잃어버렸든지 혹이 병들었든지 혹이 짐승이 물어갔든지 그래 큰 관심이 없습니다. 물론 이제 숫자를 세워서 혹시 모자라면 이제 물어내야 되겠지 이제. 자, 그러나 어쨌든 삯꾼이 보는 그 목자와 이제 뭐 그 양과 또 자기 주인이 참 목자가 양을 대하는 것과는 벌써 마음이 다른 것입니다. 자세가 달라요. 자, 그렇다면은 우리 예수님께서 왜 이런 비유를 하셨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나라에 볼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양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양들을 치라고 목자들을 세워놨습니다. 그 당시에 목자는 누굴까요? 제사장들입니다. 레위지파 제사장 가운데에서 또는 그 선생들, 랍비, 서기관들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맡겨서 성경을 가르치고 하나님의 마음을 그들에게 들려주고 보여주어서 하나님을 떠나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복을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목자들을 세워놓았지만은 예수님께서 막상 이제 예루살렘에 와서 유대 땅에 와서 침례를 받고 이제 성령 충만해서 아버지의 일을 하려고 보니까 형편무인지경이더라. 무슨 말이냐면은 목자들은 양과는 상관없습니다. 오직 어떻게 하면 양의 것을 자기에게 좀 더 취할까? 그냥 어떻게 하면 저 양들로부터 자기가 좀 더 섬김을 받을까? 자세가 이 정도입니다. 그러니 양에게 뭘 먹인다든지 병들었으면 양을 이렇게 돌본다든지 그런 데는 관심이 없고 오직 자기를 높이고 자기에게 이익되는 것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보실 때 뭐랍니까? 목자가 없는 양과 같도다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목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보실 때는 목자다운 목자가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지금 세리와 <clears throat> 죄인들이라고 그럽니다. 대부분 병들었으면 자기들은 죄인인 줄 알고, 가난하면 죄인인 줄 알고 그렇게들 생각해요. 물론 진짜로 창기라든지 이런 사람도 있겠지만은 세리도 자기가 죄인인 줄 알아요. 왜? 유대인들 것을 좀 더 인정과세를 높여가지고 그 중에서 얼마는 자기 주머니 넣고 얼마는 총독을 통해서 저 로마 황제한테 갖다 바치는 그런 세리니까 다 죄인인 줄 알아요. 자, 그런데 그 사람들이 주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주님께로 가까이 온단 말이에요. 그런데 누가 불평하고 있습니까? 바리새인들이 지금 불평하고 있습니다. 서기관들이 또한 불평하고 있습니다. 원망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저 죄인들이 말이요, 어떻게 당신의 말씀을 들으고 오냐고. 아, 우리야 뭐 의로우니까 우리는 남들을 가르치고 또 이렇게 또 성경을 가르치는 선생들이니까 우리는 훌륭한, 우리는 당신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것이 당연한 건데, 근데 저들은 죄인인데 어떻게 저들과 같이 짝하고 있느냐 말이에요. 당신도 그들과 같은 편이냐? 이런 식이요. 근데 주님의 말씀을 잘 들어보면 이해가 갑니다. 그 당시에 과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라 할 때 어떤 말씀하셨습니까? 자, 이방인들에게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에게도 가지 말고 차라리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이 말씀을 우리는 잘 귀담아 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이방인들에게는 왜 가지 말라고 했습니까? 지금은 이방인에게 가서 말할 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럼 언제입니까? 이방인에게는 예수님께서 이 모든 일을 다 마치고 하늘나라 가셔서 성령을 보내주시면 그때 비로소 할 일이고, 그래서 지금 접어두라. 한 수 딱 접어놓고, 그 다음에 사마리아는 그건 북이스라엘입니다. 남유다가 아니고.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에요? 남유다와 완전히 등진 겁니다. 지금 남북 관계와 같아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가서 뭘 하려고 그러면은 아예 귀를 닫아버려요. 안 듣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사마리아를 지나가다가 우물 곁에서 이제 물 좀 달라고 하니까는, 아니 당신이 유대인인데 사마리아인 나에게 어떻게 물을 달라고 다 하십니까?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유대인들하고 우리는 상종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자기들은 열집하고 뭐 당신들은 뭐 그렇게 잘나서 성전 건축했지 우리는 안 했어. 그래도 우리 잘 살아. 한마디로 뭔가 이렇게 삐딱한 소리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유대인들의 말을 들으려고 마음을 지금 열지 않고 있단 말이에요. 마음을 열지 않고 있는 그들에게 가서 말하지 말고 차라리 유대인 가운데, 예루살렘과 유대 땅에는 유대인 가운데 가서 복음을 전해라. 그런데 잃어버린 양에게로. 그 뭐가 잃어버린 양이겠습니까? 자, 유대인들 가운데에서 기득권이 있는 사람, 그 사람들은 회당에서 말씀도 듣고 은혜도 받고 가르친다고 그렇게 합니다. 부자들, 또 건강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다 그렇게 해요. 그런데 기득권이 없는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세리들, 또 장애인들, 문둥병자들, 창기들, 이 사람들은 기득권층으로부터, 유대인들로부터 배척을 받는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을 갖다가 죄인이라 이렇게 칭호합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은 내가 온 것은 잃어버린 양을 찾으러 왔다고 했습니다. 내가 온 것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고 죄인을 부르러 왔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게 되면 또 뭐라고 하십니까? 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99을 인하여서 기뻐하는 것보다 더 기뻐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이 있을까요? 물론 이들이 볼 때, 유대인들이 볼 때에 자기들은 율법을 지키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회개할 것이 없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유대인, 그러니까 율법으로 볼 때 자기들은 의인이라는 것입니다. 자기들은 율법을 다 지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개할 것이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늘에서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아홉보다 그러니까 이들이 말하는 자기 무리들을 기득권층 이 사람들은 다 회개할 것이 없는 우리는 의인이야. 그렇게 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침례 요한한테 가서 침례 받을 필요도 없어. 왜? 자기들은 의인이니까. 우리는 율법을 잘 지키는 의인들이니까. 그러니까 예수의 말 들을 필요도 없는 사람들이 이 사람들은. 그 앞에서는 항상 아, 이건 잘못된 거 아닙니까? 율법적으로 보면 잘못됐는데 이 사람들 안식을 안 지키네. 당신 제자들은 왜 손도 안 씻고 안 먹어? 계속 그렇게 한마디로 태클을 걸어요. 딴지 겁니다. 그들이 은혜 받으려고 오는 게 아니고 세계관들하고 바리새인들은 어떻게든지 약점을 찾아가지고 어떻게 뭔가 구속시키라든지 이 일을 못하게끔 하는 것이 이들의 목적이에요. 이들은 지금 자기들이 의인이기 때문에 죄인이 아니고 율법 지키기 때문에 의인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율법을 완벽하게 지키는 자기 스스로와 의인이라고 하는 사람들 99보다 차라리 나는 죄인입니다 하면은 그 죄는 뭐까지 포함됩니까? 율법 물론 다 지키지 못한 것도 죄고 또 아담적부터 내려오는 원죄도 죄고, 그러니까 나는 죄인입니다 하는 말이 다 포함됐다는 말이에요. 그 사람이 회개하고 돌아온다. 어디로요? 예수님께로 돌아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로 돌아오면은 이들은 영적인 죄와 율법적인 죄까지도 다 회개하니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99보다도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고 돌아오는 건 그 사람을 더 뭐 한다고요? 기뻐한다는 것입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그죠? 진짜 원죄도 없는 의인이 아니고 율법적인 의인이라는 것입니다. 율법적인 의인은 뭐 해야 돼요? 침례원으로부터 침례를 받고 회개케 하는 침례를 받고, 침례받으면 뭐가 됩니까? 침례원으로부터 침례받는 딱 순간에 나는 죄인입니다 하고 나오는 거예요. 근데 죄인이 아니면은 예수님 만날 길이 있어요, 없어요? 죄인이 아니면 예수 만날 길이 없는 겁니다. 예수님 당신 말씀하셨잖아요. 뭐라고요? 내가 온 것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고 죄인을 불러서 회개시키려고 왔노라. 율법 지켜서 자기 의인이라고 그러는데 예수 만날 필요가 없지. 예수 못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영원히 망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잘 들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 말씀하시는 가운데서 자, 이런 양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런 양.
잃지 않은 양은 뭐냐? 유대인들이에요. 율법 잘 지킨다고 하는, 나는 하나님 안에 있다. 하나님 뜻대로 지킨다. 하나님 내가 속해 있다. 이 사람들은 다 잃은 양이 아니고 자기들은 다 하나님께 속했으니까. 그런데 이들이 과연 하나님 보시기에 진짜 합당하냐는 말이에요. 율법은 지키는지 모르겠지만은 예수님이 왔는데 율법이 왜 필요합니까? 율법은 정죄하기 위해서 죄가 있다고 인정할 때에 비로소 의인이 필요한데, 이제 의인이 죄를 사하러 왔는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죄가 없다 그러니 의인이 무슨 필요하겠어요? 그러면 죄 사함 받을 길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은 율법을 지키는 양입니다. 율법 아래에서의 양이에요. 그들은 예수를 만나긴 만나야 되는데 지금 자기들이 생각 가지고는 만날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양을 찾으러 간다고 하는 것은 지금 유대인 가운데서 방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비기독권층, 그들이 감히 회당 같은 데도 가지 못하고 감히 그들의 기독권층에 어울리지도 못하는 열외되어 있는 사람들, 그런 목자가 진짜 없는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그런데 하나님께서 언제 그들을 구별했습니까? 죄인은 물러가라, 의인만 와라. 언제 그랬습니까? 그렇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자기들은 의인인 줄 안다는 말이에요. 율법의 진짜 용모를 모르는 것입니다. 율법의 진짜 용모는 뭐라 그랬죠? 율법의 대의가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래는 이웃을 사랑하라 그랬단 말이에요. 과연 이들이 과연 사랑하는 겁니까? 예수님도 사랑하지 못하는 이들이, 예수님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이들이 과연 이웃을 사랑하느냐는 말이에요. 형식적으로 하는지 모르겠으나 중심까지 사랑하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심지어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뭐라 했습니까? 너희가 불 속에 자기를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말이에요. 자기를 불에다가 던질다 한다 할지라도, 이웃을 위해서 던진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무슨 사랑입니까, 그거는? 진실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라고 그러는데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기 뜻과는 상관없이 아버지의 뜻에 따라서 진실로 아버지를 사랑하기 때문에 내 뜻보다도 내 목숨보다도 아버지를 더 사랑하기 때문에, 아버지의 말씀을 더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를 포기하고 자기 목숨까지라도 아버지의 명령에 바쳐버리는 것입니다.
이게 진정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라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는 것을 아들을 통해서 세상에 공개해 주셨고 유대인들에게 공개해 주신 것입니다. 그냥 목숨을 바친다고 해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포기하는 것. 자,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제사장들은 무관심했던 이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죄인들을 불러서 회개시키러 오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죄인들 오는 것을 막지 마라. 가까이 오게 하라. 간음했느냐? 걱정하지 마라. 혹시 남의 걸 훔쳤느냐? 걱정하지 마라. 다만 다시는 그 죄를 범치 말라 하신 겁니다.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네가 세리냐? 예수의 이름을 믿고 예수를 의지하면 다 사함받을 수 있다. 예수님 앞에서 사함받지 못하는 죄가 없단 말이에요. 예수님 앞에서는 그래. 혹여 너희들이 나를 핍박해도 사함받을 수 있다. 나를 거절해도 사함받을 수 있다. 언제? 성령이 오셔서 그때 성령으로 회개하고 믿는다면 사함받는다면. 그런데 사함받지 못하는 죄가 있어요. 뭘까요? 구약 성경에는 사함받지 못하는 죄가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는 사함받지 못합니다. 물론 우상숭배했다 할지라도 다시 돌아오면 회개하면 사함받을 수 있어요. 끝까지 우상숭배하면 안 되겠지. 그러나 사함받지 못하는 죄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는 사함받지 못합니다. 신약 성경에서는요. 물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도 안 되겠지만은 또 한 가지가 뭐냐면은 성령을 거역하고 성령을 훼방하는 죄는 사함받지 못하는 죄입니다. 또 이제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늘의 신령한 성령을 체험하고 이런 것을 다 경험하고 나서 예수를 부인해버린다. 그 사람 역시 사함받을 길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두 가지만 정확하게 알고, 아, 내가 사함받지 못하는 죄에는 들어가서는 안 되겠다. 윤리적인 죄에 대해서는 다 사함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항상 윤리적인 죄는 회개하고 회개한 것에 대해서는 죄 사함받은 것을 내가 인정해야 됩니다. 회개하고도 내가 사함받았다고 인정 안 하면 그것도 문제가 되는 거예요. 회개한 죄에 대해서는 이젠 죄가 아닙니다. 회개한 죄는 다 끝난 거예요. 그래서 모든 내가 범한 죄들은 다 주인 되시는, 목자 되시는 주님께 맡겨버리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깨끗함 받을 수 있어요. 자, 우리가 그런데 이때에 지금 이 시대에 그러면 그때는 잃어버린 양이 어떤 양이라고 그랬어요? 죄 있는 자들. 무슨 죄? 가난한 사람들이라든지. 그러니까 그들로부터 열애된 자, 또 세리라든지, 또 장애자들, 또 문둥병자들, 또 창기들, 이런 사람들은 그들이 죄인이라고 취급했지만은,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예수를 믿으면 그 모든 것들이 다 죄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들은 잃어버린 양이라고 제자들을 보내사 그들을 찾아오라는 것입니다. 그걸 찾아오라는 것입니다. 다른 유대인들은 예수를 배척합니다. 자기들이 의인이기 때문에 안 믿으라고 그래요. 그러나 수많은 병든 자들이 있습니다. 수많은 가난한 자들이 있습니다. 또 세리들이 있습니다. 또 여러 가지 모양으로 율법을 지키지 못하고 마음의 죄인이라고 하는 그런 죄책감에 시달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들이 구름대같이 주님을 찾아오는 것입니다. 모여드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그들에게 가서 불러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마음이 열려 있어요. 죄 사해 준다 그러니까 오죠. 자, 그러면 오늘날은 그러면 이런 양이 누굴까요? 그때는 예수님이 세상에 계실 때는 율법 아래에서 이런 양들이었지만은 오늘날 이런 양이 뭘까요? 물론 예수님께 돌아오지 않은 사람도 큰 위치에서 볼 때는 이런 양입니다. 모든 이방인들이 다 이런 양입니다. 자, 그런데 교회에 와서 신앙생활 잘 하다가 주님을 떠난 사람 또한 이런 양입니다. 우리는 두 이런 양들을 다 찾아야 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이것을 부탁하시는 겁니다. 그들은 내가 교회에 돌아가긴 돌아가야 되는데 마음이 내키질 않아. 또 이런저런 받은 상처 때문에 교회에 돌아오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마음 열고 그들을 잘 설득해서 어떻게든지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는 해야 될 것입니다. 다 이스라엘 백성들인데 기득권층들로부터 배척받는 그들은 스스로가 다 죄인 줄 알지만은 그러나 돌아오지 않는 그들. 그런데 우리는 뭐예요? 우리는 지금 교회 안에 있기 때문에 나는 안전하다. 물론 안전하죠. 회개할 것이 없다. 과연 그럴까요? 물론 원죄로부터 완전히 다 죄사함 받았습니다. 그러나 아담적부터 내려오는 죄는 이미 예수님께서 가지기 때문에 없지만은 우리가 불순종하는 죄는 항상 있습니다. 그래서 불순종한 것을 우리가 이제 순종으로 바꾸면 되는 것입니다. 순종으로 바꾸고 또 일을 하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해서 하지 못했으면 이 불충이라고 하는 겁니다. 충성하지 못하다. 그래서 중심이 마음이 없는 것을 갖다가 불충이라고 합니다. 가운데 중자에다가 마음심자, 이게 충성충자거든요. 거기다가 중심에 마음이 없이 형식적으로 하는 것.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들을 때에 아, 나는 이제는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는 중심을 거기에 두고 그 말씀에 두고 내 마음을 거기다 실어서 그렇게 실천한다면은 이것이 바로 충성입니다. 그래서 충성된 마음으로 봉사를 하고 충성된 마음으로 전도를 하고 충성된 마음으로 헌금을 하고 충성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충성된 마음으로 성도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를 하고 충성된 마음으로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러니까 온 마음을 다해서 하는 것이 바로 충성입니다. 이왕에 하는 기도, 이왕에 드리는 예배, 이왕에 드리는 헌금, 이왕에 드리는 봉사, 이왕에 드리는 그런 전도라면은 마음을 다해서 한다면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여러 가지 모양으로 이런저런 시험 들어서 또 이런저런 형편 때문에 교회 좀 나오지 못했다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분들이 있으면은 그분들에게 더 적극적으로 권해서 우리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이런 영혼들을 우리가 찾도록 저와 여러분들 함께 노력하도록 합시다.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할 때 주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득권층 안에 없던 그들이 볼 때는 제사장도 관심 없고 서기관도 관심 없고 뭐 나 율법대로 한다고 하는 그 바리새인들도 관심 안 가진 그 죄인들이라고 하는 그들, 예수님만이 제자들에게 그들에게 보내갖고 그들을 전도하게 하셨던, 데리고 오라 했던 바로 그 죄인들을 오늘날은 바로 주님을 떠났고 주님께 돌아오지 못하고 있는, 아직도 알지 못함으로 해서 불순종하고 있는 그들을, 이런 영혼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주여 우리 가족 가운데서 이런 영혼들이 있습니다. 또 내 친구 가운데 이런 영혼이 있습니다. 또 내가 지금 미처 생각하지 못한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주여 이제는 내가 그들을 충성된 마음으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인도하겠사오니 주여 나를 쓰시옵소서. 다 같이 기도하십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